안녕하세요. 자, 하루 행복을 더해주는 ISVM 라이브 쇼핑 아라쇼 진행자 MC 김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나짱님께서 바로 열가마 외쳐주셨는데 ISVM ID가 없어요. <laughs> 네. 자, ISVM ID까지 같이 남겨주셔야 되고요. 원글리님, 지금 오시자마자 또 흥분하셨습니다. 불가마! <laughs> 열가마가 아니라 얼마나 뜨거우려고 많이 추우신가 봐요. 불가마! 그냥 거의 뭐 불타오를 정도로 <laughs> 따뜻해지려고 불가마라고 하셨어요. 자, 반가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영경모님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역시나 오늘도 이렇게 오시자마자 정답부터 말씀해 주시고 또 남겨주십니다. 자, 이나장님, ISVM ID 남겨주셔야 합니다. 예, 그래야만 저희가 어느 분인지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유튜브 아이디로는 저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어느 분인지. 그래서 꼭 ISVM 아이디와 함께 정답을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름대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들 그냥 오시자마자 이 출석 체크처럼 하시는 거예요. ISVM 아이디랑 정답. 자, 그런데 지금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뭐 하는 거야? 왜 지금 뭐 출석 체크인가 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자, 어떤 이벤트를 진행을 하느냐? 이벤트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지금 퀴즈 풀고 커피 받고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매주 월수금 저희가 10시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죠. 그럴 때 저희가 미리 제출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보여드릴 그 퀴즈의 정답과 ISVM 아이디를 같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커피 응모권을 넣어드립니다. 근데 저희가 응모권을 이게 방송, 생방송 중에 돌려서 추첨을 하게 되는데 이게 또 라이브 방송 중에 또 보시지 못하신 분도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다시 보기 영상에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무조건 응모권 하나라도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또 오늘처럼 이렇게 다 와주셔가지고 마이터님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나무전기님도 안녕하세요. 남겨주시잖아요. 그쵸? 다 남겨주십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 저희가 응모권을 2개씩 넣어드립니다. 그러니까 꼭 라이브로 참여하시는 게 더 좋겠죠? 그러면 이제 확률이 더 2배로 늘어나니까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일단 지금 외치시는 그 정답 말고 지난 퀴즈부터 알아봐야겠죠? 자, 지난 퀴즈의 정답은 뭐였을까요? 바로 가열기였습니다. 자, 뭐 코끼리, 지팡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또 저희 꼭 이런 거 할 때 코끼리요 하시는 분도 계세요. 예, 계시는데 결국 그분도 가열기 하셨더라고요. <laughs> 자, 그러면 일단 지난 퀴즈 가열기를 맞춰주신 분들 또 커피를 드려야겠죠. 예, 커피를 드려야겠죠. 자, 핀볼 등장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총 38개 맞죠? 자, 핀볼 응모권이 들어갔습니다. 커피 응모권이요. 자, 그러면 섞어주시고요. 1등부터 3등 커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주세요. 자, 따라따라딴딴. 자, 커피를 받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자, 1등부터 3등까지 저희가 세 분께 커피 기프티콘을 바로 보내드립니다. 아이고, 자, 입구에서 막혔어요. 아이고, 저 들어간 줄 알았는데. 자, 이 틈으로 누군가가 들어갈 건데요. 자, 어느 분이 들어가는, 오, 밀어줬어요. 자, 에코 2118님, 그리고 S, 네, 잘 안 보여요. 아무튼 세 분 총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유, 참. 자, 오늘도 세 분 바로 커피 오늘 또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여기서 참 아이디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어찌됐건 축하드린다. <laughs> 축하드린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커피 재밌잖아요. 그렇죠? 커피 또 받아가실 수 있도록 이번 퀴즈도 보여드려야겠죠. 자, 오늘의 퀴즈 보여주세요. 자, 이 제품의 이름은 아우, 이게 뭔가 동그란 게 선풍기 같긴 해요. 선풍기 같긴 한데 이게 뭐 아닐 수도 있죠. 자, 1번 열가마, 2번 돋보기, 3번 등대입니다. 아우, 등대도 등대 같기도 한가요? <laughs> 네, 돋보기. 아, 저 정도 큰 돋보기면 뭐든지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요, 오늘의 퀴즈 정답과 함께 ISVM 아이디 같이 남겨주셔야 됩니다. 천호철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꼭 같이 남겨주셔야만 커피 응모권이 들어가요. 그거를 다음 방송 라이브로 또 추첨을 해드리니까 놓치지 마시고 다음 라이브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천호철물님이 2등이었어요. 와, 천호철물님 지금 들어오셨죠? 방금 저희 지금 PD님이 확인하시는데 천호철물님 드디어 지금 몇 번 만에 지금 10번 넘었죠? 10번 넘어서 만에 드디어 커피가 당첨되셨다고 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야, 맨날 오셔가지고 내가 커피 당첨되는 날은 거의 뭐 로또 되는 날이야, 이렇게 항상 남겨주셨단 말이죠. 자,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러니까 라이브로 보셨으면 지금 더 막 와 하셨을 텐데, 아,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아, 되셨어요. 자, 이렇게 재미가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안녕하세요. 조금 늦었어요. 괜찮아요. 이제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한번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할 텐데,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신났습니다. <laughs> 축하하고 오늘 로또 한 장 사겠습니다. 아, 천호철물님 오늘 로또 한 장 사시고, 근데 여기 운을 쓰셨잖아요. 될 수도 있어요. 사십시오. 뭐 제가 내드리는 거 아니니까 사십시오. 아, 박란스님 늦게 왔더니 핀볼을 못 봤네요. 자, 박란스님이 아이디가 아닌가요? 아, 아까 되셨? 일단은 한번 혹시 모르면 다시 돌려보셔도 되고요. 그런데 우리 이거 아시죠? 저희 방송 요거는요, 항상 이 끝까지, 이 버튼을 끝까지 오른쪽 끝까지 해가지고 꼭 실시간으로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라이브 버튼 누르시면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그렇게 해서 최대한 실시간으로 보셔야만 저희가 중간에 또 퀴즈를 내드리잖아요. 그죠? 그거 맞추면 또 다른 사은품이 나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꼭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 그러면서 퀴즈도 맞춰서 사은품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저희 PD님께서 친절하게 지금 나오셨네. 에코 2118님이 지금 저분 박랑스님이 지금 맞네요. 축하드립니다. 됐어요. 오늘 또 됐어요. SN2502님까지 해가지고 총 3분 커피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오늘의 특가 상품 어떤 상품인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특가 상품은요, 신성전기의 멀티코드, 그것도 그냥 멀티코드가 아니죠. 고용량 멀티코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누전 차단기가 달려있는 고용량 멀티코드 2호, 3호, 5호 총 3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권영희님, 아이 또 오셨어요. 아, 커피 또 되신 줄 알고 오셨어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박락스님, 다시 보기 하니까 더 당첨된 거 확인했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럼 101 4 키트인가요? 네. 오늘 좀 새로 보시는 것 같은데 ISVM 아이디랑 함께 정답도 남겨주셔야 됩니다. 여기 문제 있죠? 문제 여기 보입니다. 정답과 함께 남겨주시면 저희가 커피 응모권 넣어드리니까요. 꼭 같이 정답과 ISVM 아이디 두 개를 남겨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야 커피 받아가실 수 있어요. 자, 일단은 오늘의 특가 상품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거 할 얘기도 진짜 많고요. 그리고 이 정보성 이야기가 많습니다. 꼭 들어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일단은요, 저희가 고용량 멀티 콘센트라고 하면 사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그런 멀티탭 중에 그냥 멀티탭이라고 할게요. 멀티탭, 멀티코드 중에 가장 안전한 멀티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왜냐면 사실 이게 고용량으로 해가지고 용량 초과를 넘어갈 수 있는 과부하도 막아주면서 거기에다가 누전까지 차단하기 때문에 두 번의 안전을 챙겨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안전한 멀티코드가 바로 고용량 멀티코드다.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셔도, 단순하게 생각하셔도 어느 정도 90% 이상은 무조건 맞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제품 고용량이라고 했는데 용량이 어느 정도길래 고용량이라고 하느냐? 최대 3800W까지 사용할 수 있는 진짜 고용량 멀티코드입니다. 자, 그래서 멀티코드가 최대 3800W다. 이러면 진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가전제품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많아져요. 많아집니다. 왜냐하면 보통 우리가 대형 가전제품이라고 하면 생각할 수 있는 거, 일단 첫 번째로 냉장고가 약 700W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삽니다. 이런 거죠. 자, 거의 그냥 고용량 가전제품들 항상 얘기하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분들이. 자, 그래서 세탁기 같은 경우는 1500W 정도가 됩니다. 거기에다가 에어컨 2500W 정도 되고요. 물론 편차는 좀 있을 수 있지만 거의 평균으로 보면 2500W 정도. 거기다 오븐, 인덕션, 에어프라이도 큰 거 정도는 2800W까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거기에다가 난로나 히터, 라디에이터 이런 게 진짜 좀 고용량 좀 큰 거다, 산업용이다라고 하면요, 3200W 정도까지도 됩니다. 자, 그 정도로 진짜 용량이 높은 고용량 가전제품들, 그런 기계, 설비, 가전제품들을 사용하실 때는 웬만하면 멀티코드를 사용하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만 내가 그래도 멀티코드를 사용해야 되는 환경이다 라고 하시면 무조건 사용해야 되는 게 이런 고용량 멀티코드인 겁니다. 고용량 멀티코드. 이 필수적이라는 거예요. 물론 이것도 권장은 3200W 정도까지만 권장을 하고 있긴 하지만 최대 3800W까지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다. 고용량 제품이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요, 두 번째로 누전 차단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누전 차단기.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방금 제품을 보여드렸을 때도 보시면 여기 노란 색깔의 차단기가 붙어 있습니다. 누전 차단기, 누전 차단기. 자, 누전 차단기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는, 장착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 누전이 되었을 때, 우리가 사실 누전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위험한 게 바로 화재죠. 화재. 화재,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하는 게 바로 누전입니다. 누전에 바로 자동으로 오프가 될 수 있도록 바로 이게 내려가겠죠. 이렇게 내려갑니다. 내려가요. 자, 이렇게 바로 내려갈 수 있도록 누전 차단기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자체가 사실 우리가 보통 뭐 스위치 멀티코드 많죠. 스위치 멀티코드라고 생각하고 사실 껐다 켰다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이 자체가 누전 차단기다. 자, 근데 이 누전 차단기가 달려 있으면 우리가 누전만 뭐 막아주느냐, 그것만 보호를 해주느냐, 아니죠. 누전 차단기에는 기본적으로 과부하 차단도 있습니다. 과부하 차단되고요. 거기다가 누전까지 차단이 되면서 쇼트를 또 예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쇼트, 모든 쇼트를 다 예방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과부하, 누전, 쇼트 정도를 차단을 시키고 보호해 줄 수 있는 보호회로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고용량 멀티코드를 사용하는 이유, 안전을 위해서다. 이런 안전, 과부하, 누전, 쇼트. 우리 또 겨울철, 뭐 장마철 항상 화재 발생, 멀티코드 화재 발생 엄청납니다. 그 예전에 몇 년 전에 또 쿠팡 물류센터 크게 화재가 났었죠. 그 경우도 멀티코드였고요. 예전에 대구에서 참사 일어나서 사우나 거기 화재 발생했던 참사도 멀티코드였습니다. 예, 그런 곳에서 쇼트 나거나 뭐 이런 누전 이런 경우에 갑자기 화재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차단을 시켜야 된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우리가 보통 배전반이나 뭐 이런 거 분전함을 봤을 때 어차피 누전 차단기 달려 있고 거기에다가 뭐 차단기까지 다 달려, 메인 차단기도 달려 있는데 굳이 이거를 멀티코드까지 또 차단기가 달려 있는 걸 써야 되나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그걸 아셔야 됩니다. 보통 우리가 진짜 꼼꼼하게 해서 우리가 매번 매년 뭐 분전함 점검을 해서 직접 <laughs> 차단기를 교체를 하시거나 이런 분이 계시다고 하면 오케이 하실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보통은 아닙니다. 보통 그렇지 않아요. 보통 달려있다고 해서 다 그냥 달려있겠지, 어딘가에 있겠지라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그러다 보면요, 노후화가 됐는지, 이게 지금 사실 누전 차단기는 여기 버튼이 있죠. 이 버튼, 이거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누전 차단기는 항상 이 버튼을 한 번씩 눌러서 차단기가 내려가는지 이 테스트를 해 보셔야 돼요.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불량이거나 아니면 갑자기 불량으로 변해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걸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보죠. 여기서 누르면 축 내려가죠. 자, 바로 내려가죠. 자, 그럴 때 이 테스트를 계속 해봐야 되는데 이걸 테스트 안 했다가 만약에 누전 차단기가 지금 작동을 안 한 상태였다. 그런데 어디선가 누전이 생겨서 화재가 발생한다. 누가 책임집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중으로 해서 분전함 배전반에 있는 누전 차단기에서 한번 또 걸러주고 그 전에 1차적으로 또 한번 걸러줄 수 있는 멀티코드를 사용을 해서 용량을 초과하지 않게 사용도 하면서 누전 차단까지 한 번 더 해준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고용량 누전 차단기가 달려있는 멀티코드를 사용하시면 진짜 조금이라도 더 우리의 안전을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당연하지만 당연하지 않은 것들도 있어서 말씀드린 거예요.
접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황동 접지, 여기 보이시죠? 황동 접지를 사용했어요. 접지. 네, 접지 제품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안전. 왜냐? 접지가 있고 없고의 차이에 따라서 만약에 이걸 꽂아서 우리가 가전제품을 사용했을 때 옛날에 그런 경우 많았어요. 옛날에 우리 라디오 같은 거, 오디오, 라디오, 카세트 라디오 같은 거 있잖아요. 사용할 때 그거 만지려는데 갑자기 아 따가워 하는 경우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접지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경우 정전기로 인한 또 화재가 발생할 수 있겠죠. 우리 기분도 나쁘지만 그런 것도 예방을 해줄 수 있는 접지가 달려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또 뭐 국내 생산 제품입니다. 국내 생산. 국내 생산 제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또 국내 생산이다 라고 하면 우리가 조금 더 믿음과 신뢰가 가죠. 내구성부터 해서 그런 모든 게 확실히 낫다. 자, 그런데 그냥 이것만 괜찮아요, 우리 한국에서 만들었으니까로 퉁칠 수는 없겠죠. 그죠? AS, 애프터 서비스 중요합니다. 애프터 서비스도 1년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믿을 수 있구나. 1년 이내에 문제가 생겼다. 언제든 또 애프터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고용량 멀티코드 특히나 이 제품 사용하실 때 한 번 더 주의사항, 참고사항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요, 참고하실 거는 3800W 이상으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 정도면 사실 메인으로 콘센트 꽂는 정도도 아니고요. 3800W 이상이다. 웬만하면 그냥 분전함, 배전반에다가 바로 그냥 직접적으로 선을 연결을 해서, 전선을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권장 사용량은 3200W입니다. 그거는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거 구매하실 때 요거 조금 많이 들어오는 얘기인데, 자, 여기 보면 커버가 달려 있어요. 차단기에 그냥이 아니고 커버가 달려 있어서 차단기 혹시라도 먼지나 아니면 물, 습기가 또 여기 끼게 되면 또 화재가 발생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커버가 달려 있는데, 이 커버 색상 불투명과 투명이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일단 입고가 되는 게 랜덤으로 입고가 돼가지고 출고 자체도 랜덤 출고가 될 수 있다는 점 조금 인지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주의사항입니다. 이게 누전 차단이 되는 콘센트이지만 이게 그렇다고 해서 불꽃 감지까지 되지는 않습니다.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가 필요하다? 관리가 필요하다. 네, 관리가 필요합니다. 보통 이제 멀티 콘센트나 이런 곳에서 화재가 발생할 때는요, 거의 80% 이상이 먼지가 껴있는 상태에서 쇼트가 나거나 아니면 피복이 벗겨졌거나 이런 경우, 아니면 물이 떨어져서 거기서 쇼트가 나거나 하는 경우에 화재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꼭 사용하실 때는 관리, 먼지 청소 좀 해주시고 물이나 이런 거 안 들어가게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이거는 어떤 멀티 코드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번 특가 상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거의 정보성 얘기가 좀 많아요. 많습니다. 이제 그런데 그만큼 왜 더 강조를 했느냐?
겨울이에요. 특히나 이런 날에는 화재 진짜 더 조심해야 됩니다. 예. 물론 사계절 내내 화재를 조심해야 되고 전기 화재는 특히나 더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 이런 겨울철에는요, 화재 한번 발생을 했다? 멈추질 않아요. 활활 타오릅니다. 예, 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일수록 더 조심하고 항상 화재 예방하시고 미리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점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공구님 열가마만 하시면 안 되고요. ISVM 아이디를 같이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희가 요거 나중에 추첨, 응모권 돌려서 커피를 드릴 수가 있어요. 커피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ISVM 아이디도 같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래야만 저희가 알 수가 있어요. 네. 자, 지금 PD님께서 어느 분은 아이디만 남겨주시고 어느 분은 정답만 남겨주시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 합쳐야 됩니다. 정답과 ISVM 아이디를 합쳐서 같이 올려주셔야 돼요. 지금 혹시 제 목소리가 안 들리시는 건 아니겠죠? 혹시 모르니까 저희 이벤트 페이지 한 번만 더 보여주시겠어요, PD님? 네. 지금 채팅창에도 남겨드렸는데 화면에도 한 번만 보여주세요. 정답과 ISVM 아이디를 같이 남겨주셔야만 저희가 응모가 됩니다. 아시겠죠? 꼭 같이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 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또 매버릭님 오셨습니다. 좋은 아침요 하는데 점점이 붙어있는데 좋은 아침입니다. 너무 좋은 아침. Good morning. 네, 좀 있으면 이제 점심시간이 되지만 good morning입니다. <laughs> 자, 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뭐 하나 드려야겠죠. 그렇죠? 자, 오늘 또 요거 하나 가져왔습니다. 네, 오토스의 스포츠 선글라스. 지금 박란스님께서 바로 눈치채고 손 들어요! 손 들어야 하는 타임 하셨습니다. <laughs> 네. 자, 요거를 제가 보여드린다. 뭐죠? 사은품을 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당장 바로 방송을요, 이걸 오른쪽 끝까지 꼭 오른쪽 끝까지 해주시거나 아니면 여기 보이는 라이브 버튼 클릭하셔가지고 꼭 최신으로 실시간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정답을 누구보다 빠르게 맞춰서 이 스포츠 선글라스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상현이님께서 선글 선글. 자, 이거 뭐 있으면 무조건 좋아요. 운동하실 때도 좋고 선물하기도 좋고 판매를 하셔도 좋고요. 그죠? 자, 해행복님 지금 사은품 드릴 때 딱 되니까 갑자기 오셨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받아가시는 분들은 다 타이밍이 있습니다. 자, 박란스님께서 지난 타이밍에 받을 뻔했다가 놓친 기억이, 놓친 기억이 있어요. <laughs> 네. 자, 제가 설탕이라도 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차마 드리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또 모르죠. 왜냐? 오늘 맞추실 문제는요, 누구보다 빠르게 맞추실 수 있는 퀴즈로 했습니다. 추첨이 아니에요. 자, 그럴 때는 누구보다 빠르게 남겨주시면 된다. 정답 쓸 준비하시고요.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퀴즈는요, 바로 오랜만에 들어온 확대 퀴즈입니다. Zoom in, zoom out, zoom in, zoom out. 자, 확대 퀴즈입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요, 저희가 어떠한 제품을 확대를 해놨습니다. 엄청나게 확대를 해놨어요. 자, 이 확대된 사진을 보고 어떤 제품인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아직 퀴즈 전이네요. 지금 퀴즈 시작입니다. 자, 그러면 자, 준비되셨죠? 아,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손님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할 겁니다. 아니면 정답 쓰려고 지금 대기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의 확대 퀴즈 보여주세요. 자, 1단계입니다. <laughs> 자, 1단계부터 맞추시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조금 어렵게 가져오긴 했습니다. 자, 요거 무엇일까요? 이걸 보고 KS 마크요, KS요 하시면 당연히 아니겠죠. 제품입니다. 제품. 자, 어떤 제품인데 이렇게 KS 마크가 있을까요? 자, 지금 뭐 KS 인증 마크 당연히 바로 올라왔고요. 자, 다음에 영경분께서 주차등, 주차장등 말씀하셨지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또 커피장님은 센스 있게 고용량 멀티코드 이렇게 하셨습니다. 히터, 하이바, 열가마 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이렇게 다 다른 말씀을 하시길 원했습니다. 멀티탭 나왔는데요. 자, 일단 정답은 아직 안 나왔고요. 어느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2단계, 라디에이터까지 나왔지만, 자, 2단계 사진 보여주세요. 자, 2단계입니다. 아, 여기서부터는 바로 눈치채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2단계 사진입니다. 뭔지 모르겠어요. 뭐가 음각이 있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모르겠어요. 자, 뭔지 모르겠다. 뭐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3단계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단계 보여주세요. 자, 3단계는요. 아, 여기에서는 정확하게 나와야 됩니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고 있는데 넌 누구냐도 나왔어요. 넌 누구냐? <laughs> 나오셨는데, 자, 지금 벌써 눈치를 채고 늦었다 하신 분도 계십니다. 맞습니다. 정답은 나왔고요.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바로 누전 차단기였습니다. 아, 자, 박대호님께서 누전 차단기 맞춰주셨습니다. 자, 지금 박대호님께서 맞춰주신 거 딱 눈치를 채시고 바로 아이디 올려주셨어요. 네. <laughs> 박대호님 혹시 문제 맞춰주셨나요? 지금 퀴즈 정답은 맞춰주셨나 모르겠는데, 아, 올려주셨군요. 올려주셨군요. 자, 박대호님, 바로 맞춰주셨습니다. 자, 누전 차단기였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지금 지금 2구짜리 뭐 지금 막 맞춰주셨어요. 자, 누전 차단기. 사실 이게 그냥 차단기 하셨으면 제가 땡 하려고 했는데 누전 차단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이게 그냥 차단기와 누전 차단기의 차이점? 노란색 버튼이죠. 노란색 버튼. 그래서 요것도 지금 이 멀티토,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이 고용량 멀티코드도 노란색의 버튼이 있다. 이거는 뭐다? 누전 차단기다. 일반 차단기가 아니라 누전 차단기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제가 누전 차단기를 오늘 보여드렸어요. 자, 박대호님은 오늘 또 요거 스포츠 선글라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가져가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런 것 같죠. 축하드립니다. 오늘 철물철물님 커피도 받아가시고 드디어 받아가시고 오늘 또 박대호님 축하드립니다. 야호 하셨는데 선글라스 끼시고 등산도 올라가시고 거기서 야호도 하시고 좋습니다. <laughs> 아, 좋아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 처음이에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는 언제든 처음 받아가 보시는 분들 위해서 뭔가를 더 해보려고 합니다. 예, 물론 받아가신 분들도 항상 와주시기 때문에 뭐라도 더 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진행을 해봤는데 또 다음 상품 알아봐야겠죠. 다음 상품은요. 자, 11월 7일 금요일입니다. 사실 요거 예고까지 <laughs> 하려고 제가 오늘 문제를 냈습니다. 아, 눈치가 있으신 분들은 뭐야? 결국 이거 얘기하려고 한 거야? <laughs> 하실 수 있어요. 바로 누전 차단기를 가지고 옵니다. 아, 얼마나 중요하길래 멀티코드에도 또 누전 차단기 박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중요한 안전을 또 안전을 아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다음 상품이 누전 차단기다. 어떻습니까? 예, 저희 빌드업 설계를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문제까지 해가지고 맞물리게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그거 아시죠? 받아가 보신 분들, 상품 받으신 분들 무조건 또 오셔야 되는 거. 네, 박대우님 제가 지켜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요 스포츠 선글라스 끼고 방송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저희는 또 금요일 날 뵙도록 하겠고요. 오늘 날씨가 좀 풀린다고는 했는데 생각보다 또 춥습니다. 이럴 때는 꼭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요즘에 독감이 진짜 유행입니다. 저희 뭐 주변에도 다 독감 걸려 난리 났어요. 저도 3주 동안 고생했습니다. 그거 꼭 독감도 조심하시고, 그리고 꼭 저희 아시죠? 사은품 때 방랑스님께서 사은품 때는 제가 계속 와요. 내 이거 받아가려고. 근데 저번에 내가 설탕도 못 받았어. <laughs> 자, 금요일날 만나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한 번 받으면 계속 오게 됩니다. 아, 행복님, 제가 지금 방금 마지막 멘트 하려고 했던 거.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하셨어요. 네, 독감 잊지 말고 맞아야 합니다. 독감 주사 맞아요. 독감 주사 요즘 예방 주사 맞고 있습니다. 꼭 다 맞으세요. 아프시면 안 돼요. 아프시면 또 아프다고 안 보러 오실 거 아니에요. 그죠? 저 보러 오셔야 되니까 아프지 마시고 꼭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 유의하세요. 자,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라쇼의 MC 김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